가을은 언제나 영미의 마음을 설레게 했다. 파란 하늘은 더없이 높고 은빛 억새는 바람에 일렁이며 물결을 만들었다. 회사에서 주최한 둘레길 탐방은 단순한 야유회였지만 오랜만에 일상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였다. 여러 부서 사람들이 함께 모인 버스는 이른 아침부터 북적거렸고 노랫소리와 맥주캔이 돌며 흥겨운 분위기가 이어졌다. 영미는 출발 직전 화장실에 가기 위해 버스에서 내렸다가 올라오는 남자와 부딪혔다. 순간 어깨가 스쳤고 둘은 동시에 고개를 숙이며 죄송합니다 라는 말을 건넸다. 짧은 순간이었지만 묘한 어색함과 민망함이 남았다. 버스는 들뜬 사람들의 웃음소리를 싣고 산 입구에 도착했다. 산행이 시작되자 바람이 불 때마다 억새밭이 출렁이며 은빛 파도를 만들었다. 영미는 깊은 숨을 들이마셨다. 들국화 향기가 코끝에 맴돌았다. 그때 앞서 부딪혔던 남자가 다가왔다. 아까 버스에서 부딪혔죠? 총무과 진석이라고 합니다. 그는 부드럽게 미소 지었다. 아네, 저는 영미예요. 반가워요. 짧은 인사였지만 영미의 가슴은 뜻밖의 빠르게 뛰었다. 진석은 깔끔한 외모와 부드러운 말투를 가진 사람이었다. 영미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었다. 사실 대부분의 여자들이 호감을 가질 만한 모습이었다. 산길을 오르는 동안 자연스레 대화가 이어졌다. 진석은 2살 위였고 회사 생활 이야기를 풀어내며 영미를 배려하는 눈빛을 보였다. 영미는 자신도 모르게 웃음이 잦아졌다. 산행 자주 하세요? 아니요, 이번이 거의 처음이에요. 그냥 분위기 따라 나온 거죠. 저도 그래요. 근데 이렇게 나오니까 좋네요. 공기도 맑고. 하늘은 청명했고 억새풀은 햇살에 반짝였다. 영미는 가을의 풍경 속에서 낯선 두근거림을 느꼈다. 산 정상에 오르자 바람이 불며 억새가 물결쳤다. 동료들은 삼삼오오 사진을 찍으며 소리를 질렀지만 영미는 눈앞의 풍경보다 옆에 선 진석에게 더 마음이 기울어 있었다. 이런 게 첫눈에 반한다는 걸까? 영미는 스스로를 다그쳤다. 하지만 눈길은 자꾸만 그의 부드러운 옆모습에 닿았다. 행사가 끝나고 버스로 돌아오는 길, 진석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혹시 연락처 주실 수 있나요? 영미는 잠시 망설였다. 그러나 마음속에서 거부할 이유를 찾을 수 없었다. 종이에 적힌 번호가 진석의 손에 들어가는 순간 그녀의 가슴은 알 수 없는 설렘으로 벅차올랐다.
버스 창가에 앉아 산 그림자가 저물어가는 풍경을 바라보며 영미는 자신도 모르게 미소를 지었다. 새로운 계절의 바람이 삶의 어느 문을 열어젖히는 듯 했다. 10년의 세월 동안 영미는 두 아이의 엄마가 되었다. 아이들을 위해 헌신하며 살림과 일을 병행했다. 낮에는 식당에서 주방일과 서빙을 하고 밤에는 아이들 숙제를 챙겼다. 하지만 진석은 책임감 있는 가장이 아니었다. 한 직장에 오래 있지 못했고 돈보다 여자에게서 인정받는 걸 더 즐겼다. 반반한 얼굴과 능청스러운 말솜씨는 늘 주변 여성들의 마음을 흔들었다. 영미는 알았다. 진석이 어쩌면 늘 다른 세상을 기웃거린다는 걸. 그러나 사랑했던 마음이 너무 깊어서 그는 남편의 결점을 감싸려 애썼다. 그래도 우리 아이들의 아버지인데. 영미는 매번 그렇게 자신을 다독였다. 어느 날 지인의 권유로 고깃집을 열게 되었다. 하루하루 고단했지만 그만큼 수입도 늘고 삶은 조금 안정되는 듯 했다. 그러나 정작 마음은 여전히 공허했다. 진석은 집에 돌아와도 아이들보다 술잔을 먼저 찾았고 영미에게는 더 이상 남편으로서의 온기를 주지 않았다. 왜 날 여자로 보지 않는 거야? 이 속삭임은 영미의 가슴속에서 차갑게 맴돌았다. 영미가 운영하는 고깃집은 장사가 잘 되었다. 홀은 언제나 북적였고 영미는 주방과 홀을 오가며 쉴 틈 없이 움직였다. 그 곁에는 늘 든든한 동생 같은 존재, 나영이 있었다. 나영은 싹싹하고 성실했다. 영미는 처음부터 그녀를 신뢰했고 언니와 동생처럼 가까이 지냈다. 장사 끝나면 둘이 맥주 한 잔을 기울이며 속마음을 털어놓기도 했다. 언니, 요즘 너무 힘들지 않아요? 뭐 힘든 건 맞지. 그래도 애들 생각하면 버틸 수밖에 없잖아. 그러나 영미는 알지 못했다. 나영의 눈빛 속에 진석에 대한 은근한 갈망과 영미에 대한 질투가 스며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갈망은 점점 진석에게 깊어지고 있었다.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이었을지 모른다. 가게 일 도우러 왔다가 술에 취한 진석과 마주 앉게 된 날, 나영은 느꼈다. 이 사람 매력적이다. 그날 이후 진석과 나영은 은밀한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다. 영미가 모르는 사이 주방 구석에서 흘러나온 짧은 농담과 눈빛 교환은 금세 불길이 되었다. 가을비가 부슬부슬 내리던 어느 날, 영미는 점심시간이 끝나고 잠시 집에 들렀다. 싸늘한 공기가 현관문 틈새로 스며들었고 그곳에 놓인 낯선 하이힐 한 켤레가 그녀의 시선을 멈추게 했다. 순간 심장이 얼어붙었다. 방 안에서는 낯익지만 낯설게 들리는 신음소리가 흘러나왔다. 영미의 손끝이 파르르 떨렸다. 머릿속은 복잡했다. 이제껏 이런 일이 계속된 건가? 아니면 오늘만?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영미의 목소리가 칼날처럼 날카롭게 터졌다. 두 사람은 화들짝 놀라 떨어졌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장면을 영미는 보아버렸다. 나영은 눈물을 글썽이며 더듬거렸다. 언니 미안해요. 그게 뭐야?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영미의 가슴이 찢어졌다. 그녀는 나영을 동생처럼 아꼈다. 힘들 때 옆에 있어준 몇 안 되는 사람이었다. 그런데 그 신뢰가 배신으로 돌아온 것이다. 진석은 변명조차 하지 않았다. 오히려 태연한 얼굴로 말했다. 괜히 큰일 만들지 마. 그냥 술김에 그랬던 거야. 그 말은 영미의 마음에 비수처럼 꽂혔다. 술김에? 그녀의 존재는, 아이들의 엄마로서의 삶은 고작 그런 말로 무시될 수 있는 것인가. 그 순간 영미는 문을 닫고 도망치듯 밖으로 나왔다. 눈물이 솟구쳤지만 울 수도 없었다. 차라리 숨이 막혀버리는 게 편할 것 같았다. 그녀의 귓가에만 억새밭 바람이 윙윙 울려 퍼졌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이 질문은 그날 이후 매일 밤 영미를 괴롭혔다. 며칠 동안 영미는 집에도 들어가지 못했다. 아이들 얼굴을 떠올리면 가슴이 무너져 내렸지만 차마 진석을 마주할 용기가 나지 않았다. 밤새 식당 혼자 앉아있던 그날 바람은 세차게 불었고 영미는 흐느꼈다. 그러나 울음 끝에 다가온 건 절망이 아니라 분노였다. 더는 이렇게 살 수 없어. 무너지지 않을 거야. 내가 나를 지켜야 해. 진석과의 관계는 이미 회복 불가능했다. 말은 붙잡고 싶었지만 행동은 늘 영미를 벗어났다. 술자리와 바람 그리고 무책임함. 결국 영미는 결심했다. 더 이상 기대하지 않겠다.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스스로를 위해서라도 이제는 진석의 그림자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걸. 진석과는 결국 이혼을 했다. 아이들을 위해, 자신의 삶을 위해 그녀는 오롯이 일에 매달렸다. 아침 일찍부터 시장을 돌며 좋은 재료를 공수하고 점심 저녁 시간대에는 손님 맞이에 온 힘을 쏟았다. 영미의 손끝에서 나오는 고깃집 음식은 언제나 정갈하고 맛있었다. 손님들은 입소문을 냈고 단골이 늘어나기 시작했다. 사장님, 여기 삼겹살 진짜 맛있어요. 또 올게요. 대박 나세요. 이런 말들이 영미의 가슴에 작은 희망을 심었다. 그러나 몸은 점점 지쳐갔다. 아이들 학원비, 월세, 인건비까지 감당해야 했기 때문이다. 밤마다 눈을 붙이면 새벽에 벌떡 일어나 통장을 확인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미는 포기하지 않았다. 억새처럼 휘어져도 다시 일어서는 힘이 그녀에게 있었다. 세월은 흘러 아이들은 점점 커갔다. 첫째 지우는 공부에 매진해 교사의 길을 택했고 둘째 지혜는 꼼꼼하고 성실한 성격 덕에 공무원을 준비했다.
아이들은 늘 엄마의 고생을 지켜봤다. 엄마 힘들면 좀 쉬어. 우리도 다 컸잖아. 그러나 영미는 미소 지으며 고개를 저었다. 아직은 아니야. 엄마가 조금만 더 버티면 너희가 더 안정적으로 꿈을 펼칠 수 있을 거야. 아이들에게는 결핍의 기억이 있었다. 아버지의 무책임, 가정의 불안정. 그러나 그 상처는 오히려 아이들을 단단하게 만들었다. 지우는 원하는 교육자가 되었고 지혜는 성실한 노력으로 공무원 시험을 통과했다. 그들의 성장은 영미의 가장 큰 보상이자 위로였다. 내 아이들이 이렇게 자라주다니 세상 다 가져도 이보다 더한 행복이 있을까? 아이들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동안 영미는 사업에도 승부수를 띄웠다. 고깃집 한 곳으로는 부족했다. 손님들이 가맹점 내달라는 요청을 하기 시작하자 영미는 과감하게 뛰어들었다. 처음엔 두려웠다. 하지만 억새밭에서 바람을 맞으며 다짐했던 그날이 떠올랐다. 나는 더 이상 무너지지 않아. 나는 할 수 있어. 영미는 프랜차이즈 본부를 차리고 브랜드를 키워나갔다. 간판에는 그녀가 직접 쓴 글씨체로 진심을 굽다라는 문구가 걸렸다. 그녀의 정직한 운영 방식은 금세 소문을 탔고 가맹점은 전국으로 퍼져나갔다. 이제 영미는 단순한 식당 주인이 아니라 성공한 여성 CEO로 자리 잡았다. 언론에서 인터뷰 요청이 들어오고 강연 무대에 서서 그녀의 인생 이야기를 듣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늘어났다. 가을 저녁 사무실 창밖으로 붉은 노을이 번지고 있었다. 하루 일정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려는 순간 문 앞에서 낯익은 그림자가 기다리고 있었다. 진석이었다. 예전의 반듯한 모습은 온데간데없고 낡은 점퍼에 헝클어진 머리, 술에 절은 얼굴이었다. 그는 쑥스러운 듯 웃어 보이며 말했다. 영미야, 나왔다. 나 다시 시작하고 싶어. 순간 영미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한때는 세상 누구보다 사랑했던 남자. 그녀의 청춘을 흔들고 눈물로 얼룩지게 만든 남자. 그러나 이제 그 앞에 선 남자는 추억 속 빛나던 그가 아니었다. 이제 와서 무슨 말이야? 영미는 담담히 물었다. 진석은 떨리는 손으로 담배를 만지작거렸다. 내가 잘못했어. 나영도 다른 여자도 다 순간이었어. 근데 넌 다르잖아. 넌 내 인생의 전부였잖아. 영미는 그 말을 듣자 오히려 차분해졌다. 한때라면 이 말에 흔들렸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지금은 달랐다. 그녀는 너무 많은 상처를 겪었고 그 상처 위에 스스로의 삶을 세웠다.
진석 씨. 영미는 처음으로 그의 이름을 씨라는 호칭과 함께 불렀다. 당신은 내 인생의 전부였어. 하지만 지금은 아니야. 그런 날 변하게 한 건 진석 씨야. 나를 지켜준 건 내가 흘린 눈물과 내 아이들, 그리고 내 두 손으로 세운 이 삶이야. 진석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영미야, 그럼 나 어떡하라고. 그건 내가 아니라 당신이 찾아야 할 길이야. 영미의 목소리는 단호했지만 흔들림이 없었다. 그 순간 영미는 깨달았다. 이제 더 이상 과거의 그림자에 얽매이지 않는다는 걸. 진석이 비틀거리며 떠나는 뒷모습을 바라보면서도 그녀의 마음은 오히려 한결 가벼워졌다. 억새밭은 여전히 바람에 흔들리고 있었다. 그러나 이번에는 그 흔들림조차 아름다워 보였다. 영미는 속삭였다. 나는 흔들려도 꺾이지 않는다. 이제 내 길은 오직 나의 것. 눈가에 맺힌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해방의 눈물이었다. 과거의 인연을 끊어낸 자리에서 영미는 진정으로 자유로운 여자가 되어 있었다.